안녕하세요, 캠핑카카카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차량들은 스타렉스 모델들 중에서 다양하게 제작을 한 차량들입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모델을 한 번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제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 차량이 5인승 밴 차량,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12인승 차량들 이렇게 제작이 됐고요. 그 다음에 썬루프, 또 썬루프 없는 모델, 또 나무로 된 모델, 쿠션 적용한 모델, 색깔도 다양하게 이렇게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거 같은 경우도 5인승 밴, 이거는 의자를 180도 눕혀서 이제 침상 길이를 더 확장한 차량이죠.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장단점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양한 모델이 제작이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 저희 캠핑카카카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이런 모델들을 직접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발뿐만 아니고 이제 3D 도면으로 설계까지 직접 합니다. 그 다음에 가공까지 직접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모델, 또 이 모델뿐만 아니고 조금 변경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높이를 조금 낮춰달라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는 하이 루프 같은 경우는 높이를 좀 높여달라는 분도 계시고요. 이렇게 수납장이 반쪽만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앞에 싱크대, 또 저거를 다르게 변형해서도 가능하고, 일자 싱크대, 옆으로 일자 싱크대, 기역자 싱크대인데 작은 기역자 싱크대 등등 이제 저희 모델이 수십 가지가 됩니다. 그래서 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작 의뢰를 해주셨고 또 하나하나 변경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은 데이터를 축적하게 됐는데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모델 어떤 거를 하셔도 그 틀 안에서 저희가 다 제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슬라이딩 레일이 적용된 모델도 있고요. 고하중 레일이어서 제가 올라가도 튼튼할 정도로 아주 튼튼한 레일입니다. 그리고 외부 식탁, 스테인레스를 적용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발 받치는 거는 따로 있고요. 이렇게 빼게 되면은 아주 대형 식탁이 됩니다. 그래서 외경만 따지면은 132cm, 기장이 아주 훌륭하죠. 그래서 여유롭게 텐트 하나 치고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우측에 수납장이 반으로 제작을 했기 때문에 이제 개방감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 좌측 수납장도 반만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반도 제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문의 주시면은 그 상황 맞춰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모델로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옆에 차량 한번 볼까요? 이건 5인승 밴인데 양쪽 수납장이 들어가면은 5인승 밴의 자취를 감추게 됩니다. 그래서 12인승인지 5인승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저희가 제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레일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수납함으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장점은 2열 시트를 180도 높이는 개조를 했기 때문에 침상이 더 크게 확장이 된다 그거죠. 시트가 들려 있는 거 보이시죠? 저렇게 들리는 의자를 적용하게 되면은 2열 공간이 엄청나게 넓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천장 엠보싱 색깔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깔 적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LED, 또 무드등, 트렁크까지 저희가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한쪽 수납장만 적용도 가능하겠고요. 이제 한쪽 수납장을 하게 되면은 옆에 남는 부분을 저희가 깔끔하게 마무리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기장치도 200A 인산철 배터리, 또 250A 인산철 배터리, 300A 인산철 배터리, 400A, 또 500A까지 여러분들의 용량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만큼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전기는 넉넉하게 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주행 충전기도 200A 주행 충전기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양광하고 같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자동차 배터리까지 충전을 해줍니다. 우리 충전기가요. 그러니까 양방향 충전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점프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능적으로 효율성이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버터는 정현파 3kW 인버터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TV도 썬루프 모델, 썬루프 아닌 모델 전부 다 TV가 동일한 위치에 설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5인승 밴 한번 보실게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의자 개조를 안 하고 12인승하고 동일하게 적용됐던 모델입니다. 그래서 천장, 엠보싱, 또 수납장 이렇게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외부 전기, 내부에서 전기를 자동으로 호환하게끔 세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동 충전까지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외부 전기는 대체적으로 이 뒤쪽에 많이 다는데 옆에 달 수도 있고요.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 냉장고도 저렇게 앞으로 여는 냉장고가 있고 이동식 냉장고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밑에 전자레인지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앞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탁자 적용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음식을 하시거나 또는 식사를 하시거나 할 때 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 2열 의자 같은 경우는 회전이 됩니다. 그래서 회전을 했을 때 굉장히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저희가 회전되고 하는 이 앉고 눕고 하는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그 다른 스타렉스 영상 한번 참고해 주시면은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물 중요하잖아요. 이제 싱크대를 설치했으니까 물 나오는 것도 한번 테스트를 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집처럼 많이 나온다, 그리고 수압이 아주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다는 펌프가 저소음 펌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소리 들어보시면은 기존에 사용하셨던 것보다 굉장히 소음이 적고 그 다음에 수압도 아주 좋습니다. 한번 틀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틀었는데요. 이 펌프 안에 물이 가득 차게 되면은 유압으로 인해서 자동으로 멈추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물을 안 틀었고 스위치를 켜놨다고 해서 계속 소리가 나고 물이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로 콸콸 나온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외부 샤워기입니다.
외부 샤워기는 이 정도로 세게 나오기 때문에 샤워하시거나 또 간단하게 발 닦을 때 좀 편리하게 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차량처럼 이렇게 간단하게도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꼭 엠보싱이 들어가야 LED 설치하고 TV 설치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요한 옵션, 엠보싱이 적용 안 돼도 LED, 또 TV, 트렁크도 LED 설치가 가능하겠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비용 부담 때문에 전기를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나중에 전기를 할 거를 대비해서 저희가 전선 라인을 미리 작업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그거는 추가적으로 의뢰하시면은 전기가 없어도 배전반하고 전기선들 이렇게 다 작업할 수 있게끔 나중에 연결 조인만 해주면 되거든요. 그렇게까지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5밴 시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밴 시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공간이 엄청나게 넓습니다. 180도 적용되는 시트 기준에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뒤로 당겼을 때 앞에 엉덩이 부분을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만 올려도 굉장히 넓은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또 180도 눕혀서 적용하는 설명을 드렸지만 그냥 의자만 개조해서 쓰셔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자유롭게 옵션 선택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12인승을 가지고 5밴처럼 이렇게 만들고 싶은 분들도 계신데요. 이제 그렇게 제작은 불가능하고, 자, 12인승은 좋은 점이 회전이 된다는 점이죠. 1열 의자를 앞으로 당기게 되면은 이게 뒤로 거의 다 눕혀집니다. 그래서 앉아서 쉬시기도 굉장히 편리하고요. 누워서 쉬시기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 다음에 스타렉스는 공간이 넓기 때문에 의자 설치해도 여기 보시면은 다리 들어갈 수 있는 폭 충분히 확보가 되거든요. 그래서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의자 설치를 하든 안 하든 침상 길이는 동일합니다.
네, 침상 길이가 조금 남죠. 이 정도로 스타렉스는 아주 훌륭하게 제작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가장 큰 장점은 주차 공간 제약 없고, 그 다음에 도심권 제약 없고, 도심에서도 데일리카로 또 시장 보기도 용이한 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차를 설명드렸는데요. 저희가 이 외에도 다양한 모델들을 제작하고 있고, 그 다음에 설계부터 또 가공까지 모든 것을 직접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면은 이 데이터 안에서 조금 변경하는 것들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모델 개발 의뢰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시간 조금 주시고, 조금만 여유를 갖고 계시면은 저희가 모델 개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또 가격은 옵션에 따라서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꼭 전화 문의 또는 방문해서 차도 보시고 가격도 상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여드린 모델 외에도 수십 가지 다양한 모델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모델이 탄생하기까지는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위치, 뭐 냉장고가 꼭 이 위치에만 있어야 되는 법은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편리한 위치, 내가 편리한 구조, 이렇게 많이 의뢰를 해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다양한 모델을 비축하고 있고, 또 지금은 이 모델 안에서 더 이상 어떻게 모델이 나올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데이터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러분들도 원하시는 모델을 제작해 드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동 사무실에 관한 법률이 바뀌지 않는 이상 이동 사무실은 계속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가장 큰 장점이 승용차, 승합차, 화물차, 이동사무실 캠핑카가 모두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개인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질문을 많이 받는 게 있어요. 5인승 밴 같은 경우, 3인승 밴 같은 경우 격벽을 제거하면은 구조 변경을 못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요. 격벽을 제거하고도 합법적으로 캠핑카 이동 사무실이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캠핑카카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